이천이십삼 년 이십오 회 경비조사 경호학 문제읽기 칠십칠. 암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정치적, 사상적 입장의 차이에서도 비롯된다. 이. 정신분열증, 편집증, 조울증 등은 암살의 심리적 동기에 해당된다. 삼. 암살자가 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상을 암살 대상자들이 위태롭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적대적 동기에 해당된다. 사. 혁명적 목적 달성을 위해 암살을 하는 경우도 있다. 옳지 않은 것 찾기. 칠십팔. 국민보호와 공공안전을 위한 테러 방지 법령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관세청장은 국가테러대책위원회의 구성원이다. 이. 국가정보원장은 테러 위험 인물에 대하여 출입국, 금융거래 및 통신이용 등 관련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 삼. 타국의 외국인 테러 전투원으로 가입한 사람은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사. 테러 경보는 테러 위협의 정도에 따라 주의, 경계, 심각, 대비 사 단계로 구분한다. 칠십구. 주요 국가별 대테러 특수부대로 옳지 않은 것은 영국 사스, 이스라엘 셰르 메디칼, 프랑스 델타포스 스와트, 사. 독일 지에스지 나인. 팔십. 뉴 테러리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한다. 이. 테러 조직의 다원화로 무력화가 어렵다. 삼. 증거인멸이 쉬운 대량 살상 무기가 사용될 가능성이 많다. 사. 전통적 테러에 비해 피해 규모가 작다.